자, 실내 게임이야. 오키야, 너부터 가자.
오케이.
어?
하나. 아!
끝났어.
오케이, 다시. <laughs>
다시 하는 거지? 오케이. 샤! 어! 아! 뜨거워, 뜨거워. 오. 아!
오.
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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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워, 뜨거워, 아, 뜨거워.
오케이, 그럼 내 차례. 아! 어?
어?
오?
어? 아, 저번에 똑같네, 이거. 잠시만.
뭐야? 그럼
아, 이라면 빨리 내려와요.
아니 나는 안 내려가는 게 이득 아니야?
형, 내려와봐. 내려와. 싸우는 거야, 우리.
아니 터지잖아. 나도 무조건 이게 <laughs> 이상. 아니 계속 터져요 무슨.
아, 근데 이거 잘 산다. 어?
어. <laughs>
오케이, 올라와. 한판 뜨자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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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감 올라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너 상자 없잖아. 털어, 털어, 털어. 빨리 털어.
야미, 야미, 얌얌이. <laughs> 오케이, 처리한다.
오케이, 너가 처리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잠깐.
야! 아!
<laughs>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<laughs> 아 잠깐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디 감히. 응, 둘 다 컷.